네, 이천이십 시즌 토론토 블루제이스에서 퍼포먼스 코치를 지냈으며 그곳에서 류현진 선수를 트레이닝했습니다. 이천이십일 시즌엔 키움 히어로즈 단장 특별보좌로 스포츠 사이언스 팀을 운영한 김병곤입니다. 퍼포먼스 코칭은 부상을 예방하고 아, 운동 재활을 하고 체력 관리를 하면서 선수들의 부상 예방, 부상 회복, 경기력 향상을 위해서 트레이닝과 컨디션을 관리하는 직업입니다. 퍼포먼스 코칭을 하기 위해서는 선수들의 부상 예방, 부상의 회복, 그 다음에 트레이닝 강도를 증가시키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것을 통해서 컨디셔닝을 유지 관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리웨어스 헬스케어 제품을 만드는 데 있어서 제가 그동안 선수 트레이닝 또는 선수 재활에서 얻은 노하우들을 제공해서 제품의 퀄리티를 높이고 사용을 좀 더 용이하게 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엠에스 글러브는 전기치료와 마사지를 결합한 제품입니다. 이엠에스의 단점과 마사지만 하는 것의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손을 이용해서 본인의 아니면 또는 옆에 있는 사람의 불편한 곳을 잡아줘서 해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일반적으로 통증이 생기게 되면 근육이 뭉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 뭉친 부분을 이엠에스 글러브로 꼭꼭 눌러주시고 그 주변도 움직이면서 눌러주면서 회복을 시켜주는 게 가장 좋고요. 전체적으로 다 만져주셔도 되지만 가장 좋은 곳은 아픈 그 트리거 포인트라고 하는 압통점을 강하게 잡아주시면 회복이 훨씬 더 빠르게 됩니다. 이엠에스 트레이닝 팬츠는 코어를 발달시키는데 효율적인 트레이닝 팬츠입니다. 일반적으로 운동을 하더라도 코어가 발달되지 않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럴 때 이엠에스 트레이닝 팬츠를 착용하게 되면 아, 코어의 발달률이 두 배, 세 배 증가할 수 있는 효율적인 코어 트레이닝 팬츠입니다. 여성 같은 경우는 출산을 하고 난 이후에 코어의 근력이 떨어지게 되어 있거든요. 남성 같은 경우는 이제 비만으로 배가 나오게 되면 복부지방이라고 하죠. 이게 커지면서 아, 수축이 되지 못하는 경우들에 사용하면 좋고요. 그럴 때 트레이닝 팬츠를 입고 운동을 해주시면 코어가 훨씬 더 빠르게 잡혀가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코어 근육이 발달이 되면 허리의 통증도 좀 줄어들게 되고요. 아, 비만도 조금 줄어들게 되어 있습니다. 건강은 스스로 만드는 것이고요. 그 스스로 만들기 위해서는 지식이라는 게 필요하고요. 그 지식을 바탕으로 부지런히 움직여가면서 건강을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